좋아.
오케이. 고! 자, 이제 샌드백을 치러 가볼까요? 갑시죠.
코리안 가르시아 샌드백. 글러브 좀 하나 사라 좀. 어?
그 주먹대장 그 감독님께서 제 글러브를 하나 사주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영상 올라오면 글러브를 받고 제가 인증샷을 날리겠습니다. 됐죠, 형?
예, 통편집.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용석이를 위해서 동묘 앞에서 제가 어렵게 구한 메이웨더와 파키아오의 사인 글러브입니다. 용석이가 많이 좋아하겠죠? 멋있어요.
아, 바디가 너무 안 쳐지는데.
자, 빨리 빨리 물어봐. 빨리 물어봐.
아, 챔프님 이거 오른쪽 바디를 어떻게 때리는지 한 번만 가르쳐주세요. 이게 너무 안 되는데?
<laughs> 근데 그 노스페이스 벗고 하면.
야, 야, 이게 뭐야 이게?
그럼, 그럼 어떻게 하면? 여기서.
야, 여기 너 이미 너는 지금 이거 봐봐.
네.
일단 안 되는 게 이유가 뭐냐면 이게 일단 발바닥에 붙어 있잖아.
네.
이게 이거를 살짝 들고 있어야죠.
네.
다리가 이렇게 들어가지 말고 어, 여기서 그냥 너 때릴 때 힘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쏠린다고.
네.
이렇게 돼서 이렇게 때린다고.
네.
그러면 안 되지. 여기서 여기서 그냥 나가야 된다고.
아.
그리고 여기서 요 가운데서 이게 나와야 이게 나와야.
네.
보자.
몸이
네가 아까 아까 전에 했던 거 한 번만 해봐.
이게
어, 형 와주세요. 아, 어,
몸, 몸이 이렇게 쏠리잖아. 네. 쏠리면 안 돼. 가운데. 약간 몸을 왼쪽으로 왼쪽으로 살짝 보내줘야지. 여기서 쿵. 거기서 안 들어가. 주먹이 깎여. 여기서 쿵 이렇게 들어가야지. 어, 머리 살짝, 머리 좀만 더 왼쪽. 머리 이게 약간 빠진다. 이게 몸이 들어가면서 몸이 들어가면서 그냥 같이 가줘야 돼. 여기서 어, 뒤로 빠지지 말고 같이 그냥 여기서 좀 더 밑으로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여기 힘, 여기 힘이.
예,
그러니까 네가 전체를 이렇게 쏠린다고.
예.
일로 가야지. 일로 와. 그러니까 요 왼쪽 무릎에 왼쪽 무릎 위에 내 이마를 올린다 생각해.
형.
그래야, 그렇지. 그래야 네가 거기서 다음 동작하기가 편해.
다, 다시 다시 한번 왼쪽 무릎 위에 이마를 올린다고 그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왼쪽 무릎 위에다가 네 이마를 올린다고 생각을 해. 네. 요걸 네 왼쪽 이마랑 이마를 일직선으로 맞춰. 네. 그래서 맞춰.
오.
봐봐. 이거 칠 때도 그렇지. 이렇게 가잖아. 이거 칠 왼쪽 빵 칠 때는 마찬가지로 그냥 여기 올려놓은 상태에서 그냥 와. 그냥 들어와. 그냥 여기서 그냥 들어오라고 다시. 그냥 그냥. 그래서 다리가 흔들리잖아. 그리고 다리 왜 이렇게 넓어졌어 갑자기. 벌어지면 안 되지.
아, 예.
그렇게 이렇게 크게 칠 수도 있고, 이렇게 치, 크게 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그냥 좀 그냥 밀어 넣을 수도 있고. 어. 보통은 이렇게 많이 치지. 보통은. 아, 근데 이렇게 가잖아.
예.
마찬가지로 네가 뭐, 머리가 살짝 오른, 왼쪽 칠 때는 약간 오른쪽으로 와서 때린다 생각해.
아,
어, 어, 그건 가운데로. 그렇지.
아,
왜 그러냐면은 이거 하나 치고 끝날 게 아니잖아.
예.
치고 치고 와야지.
예.
어. 근데 이, 이가 일로 가 있어. 땅, 땅. 어, 이거 어떻게 했어?
아,
어, 빈틈 많아지잖아. 어, 위험하다. 피스.
아, 감사합니다. 역시 한남군.
주먹대장 티비.
주먹이 안녕, 오랜만이다.
아, 형님. 요즘 뭐 대전에서 짱 드신다고.
아, 지금은 대전에 내려가서 대전 홈복싱에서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왜 그 주먹 세지는 그거 그 영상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그, 그 소리는 왜 내는 거예요, 형님?
네네. 아, 이게 복싱을 잘할 수 있는 유형이 한 서너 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중에 첫 번째는 소리, 사운드.
네.
사운드입니다, 사운드.
네.
자, 자, 이렇게 그냥, 그냥 이렇게 치는 거랑 보세요. 또 잘해 보이죠? 사, 사람들이 이러고 이거 봐, 잘해 보이지. 이 친구도 지금 웃고 있는 거야.
아, 지, 진짜 잘해 보이나요?
더 잘해 보이지 나.
네, 너무 잘하시는
아, 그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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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아,
이게 소리를 안 내려고 하면 재미가 없다고.
자, 예.
잘해 보이죠?
권투는 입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코치 잘해 보이네요. 그 세 가지 방법 중에 또 다른 거 또 없나요?
어, 하나밖에 생각 못했는데.
아, 두 가지는 다 비밀로 하고 그러면.
망했다. 아, 이게 제가 바디를 많이 못 때려서 잘 못 때려가지고 맨날 여기 뒤에 있는 이거 보이시죠?
네. 또 호랑이 코치님.
아유, 호랑이 선생님 밑에 있는 호랑이 새끼.
네. <laughs>
이 호랑이 새끼한테 제가 많이 맞았는데 그 이후로 호랑이 새끼가 저희 한남권투에는 두 마리 있거든요.
네. 네.
한 마리는 지금 상도동에 서식 중이고 한 마리는 여기 한남동에서 서식 중인데, 이 호랑이 새끼들이 사실 저한테 이게 한남 대대로 내려오는 비기는 잘 전수를 안 하려고 해요.
네. 아.
왜냐? 내가 너무 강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약간 견제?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호랑이 새끼, 여기 한남동 호랑이 새끼가 저를 갑자기 부르더니 이 바디샷을 치는 법을 알려주더라고요.
오.
근데 이게 되게 간단한데 항상 하는 실수인 것 같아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전문 트레이너가 아니기 때문에 욕은 하지 마시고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자, 바디샷을 때릴 때 보통, 보통 여기서 이게 바디샷이잖아요. 그죠?
네.
리버샷.
네.
이게 맞으면, 이거 맞으면 죽는 거예요, 지금.
네, 죽죠, 죽죠.
근데 이제 때릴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거더라고요. 머리를 든다.
든다.
머리를 들면 파워가 약해져요. 보시면 제가 예전에 아예 못, 지금도 잘 못 치지만 예전에는 이렇게 쳤어요.
다시, 다시, 예전 다시.
자, 예전에, 지금도 잘 못 쳐요.
네.
하지만 예전에는 아무것도 몰랐을 때는 하나 이렇게 이 머리가 들리는 게 보이시나요?
아. 네.
자, 어, 어.
A real tough fifty fifty match, but uh, I don't think there's a light middleweight in the world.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니까 저 호랑이 새끼한테 제가 굉장히 많이 맞았어요.
음.
요런데 요런데.
음. 관자놀이?
그래서 어, 예, 예, 예.
네.
그래서 <laughs> 지금 여기 계신 호랑이 새끼가 알려준 게, 자, 이거를 머리, 머리를 들지 마라.
호랑이 새끼 왔습니다.
머리를 들면 안 되는 거예요.
머리를 들지 마라. 그럼 교정된 자세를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 아, 여기서 호랑이 새끼가 봐주실 거고, 자, 보세요.
네. 네.
자, 자, 세게 칠 필요가 없어요. 그래, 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아니, 더 이상한데?
아니, 아니, 보세요. 자, 이거 맞나요?
어우.
이거 좀 다르죠?
이게 상황에 따라 다른데 여기서 내가 공격을 할 때 하나, 둘, 셋 너무 늦어요.
음.
아무도 안 맞아줘요. 어.
그게 박자가 세 개네요. 하나, 둘, 셋.
그냥 여기 하나, 둘 그냥 가줘요.
하나, 둘, 셋.
여기 와서 내가 하면은 다 따라, 따라해야 돼요.
그냥 가줘야지. 그리고 만약 자세, 자세 낮추고 싶다 그럴 거면은 허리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하나, 다리가 내려가줘요.
네.
다리가.
다리가 다시, 다시.
여기서 가지.
아, 좀
주먹대장 티비.
지금 보면 우리 홍복서, 홍복서님이 하는 게, 자, 여기서 하나, 뭐 좋아요.
어, 땀이 너무 많아.
좋은데 문제는 이게 허리가 이렇게 숙여졌을 때 힘이 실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어, 이거는 겁이 나서 하는 행동밖에 안 돼요.
음.
갑자기.
야, 힘을 싣고 싶다. 그러면 무릎이 내려앉아줘야 돼.
너 잘, 잘 보라고.
무릎이 여기서 하나, 무릎으로 딱. 아. 이제 이거는 상대가 공격이 나오는 걸 받아친다. 그러면 앉아서 때릴 수도 있고, 근데 내가 그냥 한 박자 빠르게 때리고 싶다. 그냥, 그냥 가야 돼. 그냥 여기서 바로
어. 형 아까 세 템포랑 그 두, 바로 가는 거랑 한번 비교 좀 해보시죠.
하나 주고 받아 먹을 때 하나, 둘,
음.
요거랑 아니면 내가 바로 가고 싶을 때 그냥 바로. 아.
제가 말하고 싶었던 게 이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거예요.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형.
보세요. 새 템포로 끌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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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before, 예, before. 예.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상한.
잠깐, 다시, 다시. 아, 이게 나도 잘 안 돼. 다시.
급해. 급해요. 급해.
급해? 세게 때리라고.
그 고개도 들어야죠. 고개도.
미안한데 좀 옆, 옆으로 와주겠네. <laughs> 예, 제가 지금 왼쪽 바디를 치려고 하는데 지금 보셨죠? 아까 말한 견제가 이런 것들이에요. 저한테 기술을 알려주지 않는 이유가 제가 성장하는 게 너무 보이기 때문에 막는 거죠. 이거 봐, 내가 지금 왼쪽 바디를 치고 있는데 왼쪽에 있잖아. 자, 다시 할게요. 보세요.
예.
하나, 둘, 셋!
아, 그 옛날에.
이건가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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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지금 이거 꿀인데?
아, 지금이요? 아유, 주영이 형이 훨씬 빠른데, 팡팡인데.
아, 빠른다.
형은 예.
빠른 거. 빠른 거 원하는구나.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른 거. 괜찮나?
예, 좀, 좀 빨라진 것 같은데. 형 너무, 너무 들어가요, 형. 다시. 어.
이게 힘들어요, 사실.
예, 가르쳐줘서 될, 될 게 아닌 것 같아요.
힘들대 갑자기.
예.
자, 하나, 둘, 셋. 근데 여기서 바로 그래. 주영이처럼 하려면 이렇게.
어, 예, 맞아, 맞아. 예.
주영이처럼 하려면.
지금 문제가 뭐냐면 다치기도 전에 일어나.
그래, 내가 아까 말한 게 그거야. 내, 내가 말한 게 아까 그 내가 범하는 실수. 초보들이 보통 범하는 실수. 그러면 움직이면 안 되죠.
이게 급, 급해서 그래. 급해서.
예, 겁이, 겁이 나서 그런 거죠.
겁쟁이라서. 어, 일어나지 않아 볼게요. 잘 보세요. 어. 또 일어났네. <laughs> 왜? 또 일어나?
그래서
웃어?
안 웃었습니다.
웃어?
안 웃었습니다.
네. 아, 이게 근데 겁이 나서 이게 스파링을 하다 보면 빨리 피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치는 것 같아.
음.
그래서 다시 한 번만 보여줘. 난 절대 안 되겠다.
그래서 급하면 안 되고 욕심내면 안 돼요. 그냥 여기서 팍, 빵, 빵 하나씩 정확하게 그냥 하나,
음.
아, 빨리 안 때려도 되고 천천히.
둘, 셋 그냥 정확하게. 네. 빨리 안 해도 돼. 그냥 천천히.
자, 해볼게요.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요?
음.
근데 주먹을 빼.
아, 끝까지 넣어야 된다. 이게 이제 제가 말해드렸던 일 탄과 접목시켜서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네.
빼면 안 돼요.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웃지 마시고.
예.
친구 일로 와봐. 이 친구 한번 해봐. 이 친구가 아까부터 촬영 한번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연습을 하더라고요. 아.
웃어?
아니요. 아니,
자, 해봐. 지금 방금 배운 거 한번 해봐.
네.
이렇게 해보라고 빨리.
한 시간.
자, 이렇게. 아, 잠깐만.
시범을 나한테 보여달라 해야지.
<laughs> 그래 그래. 호랑이 선생님 한번 보고.
아, 역시 각이 다르네.
무릎을 꼬부리는 게 중요하다.
형, 형 무릎 무릎 한 번 찍을게요, 형. 진짜 한 번만 더. 예. 자, 이 하체입니다. 잘 보세요. 아, 이 안정성이 확실히.
야, 박수 한번 치자.
예.
자, 한번 해봐. 어, 여기 베놈 글러브.
아니, 아닙니다.
비싸 보인다.
아니, 나 별로 안.
자신 있게 해봐.
그래. 오, 좋았어. 근데 이게 초보치고 굉장히 잘한 거예요. 자, 이게 길거리에서 싸움이 붙었다. 그러면 이렇게
앉으세요.
탕,
빼잖아, 빼잖아.
아, 빼요 또?
주먹대장 티비,
아, 주영이의 경기를 직관하러 오면은 아, 저렇게 사람의 손이 저렇게 빨라질 수도 있구나라는 거를 보실 수도 있어요. 우리 이월에 경기하나? 삼월에 경기하나?
아직 안 아직 아니야.
아니, 안 될까? 아, 또 오세요. 오시면 제가 사인해드리고 바로 일 대일 코칭 바로 해드릴게요. 제가 자세 교정 잡아 그냥 공짜로 해드릴게요. 오세요.
그 누가 사인해준다고?
어? 아, 사, 사인은 주영이가 하고 자세 교정은 내가. 자세 교정은 제가. 제가 주먹대장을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 제 팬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아요. 제가 오랜만에 나왔죠? 제가 삼 탄으로 또 찾아올게요. 이거 잊지 마세요. 무릎, 무릎, 무릎 잊지 마시고.
오.
안 뺐지 이번에? 네, 뺐어. 뺐어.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야, 인사해.
네.
아, 너무 힘들었다.
주먹대장 티비.